특집 라이벌 대전으로 만나고 계시고요.
토끼가 또 열심히 떡을 맹글고.
어떤가요만의 그냥 기준으로 저희가 선정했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아유, 오늘 송편을,
자, 이어서 어, 맞대결, 두 야수의 맞대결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송편 들고 오는, 음,
어, 비스트입니다.
오늘 추석인데, 참, 역사 이래 참 최초 개인 플레이입니다.
비스트. 멤버가 총 다섯 명이죠. 윤두준, 양요섭, 이기광, 용준형, 손동운인데 데뷔는 이천구 년에 했습니다.
전부 됐어요. 어, 각자 놀고 있습니다.
자, 이에 맞설 어, 야수는 엠블랙입니다.
알겠죠?
멤버 승호, 지오, 미르 현재 기준이고요.
혼자는 얼롱타임이에요. 오늘 혼자 좀 혼자가 아니요.
이천십사 년에 이제 천둥과 이준이 탈퇴한 후에 오 인조에서 삼 인조로 개편이 됐습니다.
너무 제 식구라 다 바쁜 거야. 그렇게 저마다 다 혼자가 좀 혼자가 아닌 거야.
데뷔 연도도 같아요. 비스트와 이천구 년이고 데뷔곡이 오예였습니다.
저 혼자 뭐 혼자 뭐, 뭐 시끌벅적해.
두 야수의 맞대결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뭐 아주 동서남북 남녀노소 막 집구석이 막 아주 시끌벅적하고 막 뭐 그러니까 혼자서도 막 너무 막 바쁘고 정신없는 기라.
먼저 비스트 픽션, 엠블랙의 Y 무대 만나봅니다.
<laughs> 왜 그런지 다 알지. 알겠죠? 왜 그런지, 와 그런지. 와 그러게요. <laughs> 와 그렇기는. 지금은 이제 이게 천지인 영혼요 과거 현재 미래 하나 된 시간이기 때문에 일이라 일, 일 모든 것이. 그러니까 에이아이 시대가 이 기계와 우리 사람도 이게 영하고 컴퓨터가 일, 영하고 제로하고 일만 인식이 되거든. 이가 안 돼요. 영하고 일만 되는데 그런 거야. 그래서 그런 거야. 아유, 아침 막걸리 한잔 했더니 드림 나고 난리고. 막걸리 한잔 했습니까? <laughs> 막걸리 기발 기술. <laughs> 막걸리 한잔하고 귀가 뻥 뚫려가지고 막 우리 <laughs> 소무지개가 돼버렸나. 다 느낀다. 다 느낀다 아닙니까? 소주도 쇠주도 한잔하고 막 목구멍 다 닦아가지고 어머니 혈관 청소 쇠주 한잔하고 혈관 청소 시작하고. 그게 술도 그러고 담배도 그러고 영 이게 니코틴이 뭐 육 개월 지금 참니라고. 근데 아, 그러니까 이거는 힘들어요. 조금씩 너무 이제 너무 그 막 중독 이 정도로 막 하니까 이게 어, 그게 문제지. 약간의 어, 필요한 거야. 모든 것이 다 보면은 뭐 싸움도 약간의 뭐 언쟁, 언쟁까지는 안 가. 언쟁까지 가면 나는 우리 워낙 지금 혈관이, <laughs> 아니, 뇌혈관이 지금, 어, 신경이, 어, 예민해져 있어가지고 이제 외상 후 스트레스가 만땅이고 우울증이 만땅이라, 음, 조금 이제 위험한, 음, 음, 힐링 중이라 쌤이 힐링 쌤이 힐링 중이에요. 그래서 조심을 해야 되는 지금 환자 중이라 그래요. 그래서 사람을 조금 어, 나를 편안하게 해주고, 음, 완전 이제 그런 사람 아니면은 조금 힘들어요. 어. 딴소리 막 삑, 삑사리 나서 하면 안 되거든. 질서와 조화를 이루고. 이게 모든 이 우주 만물이 이 모든 시스템이 하나인기라. 그래서 내가 우리가 똑같아요. 나라 꼬라지면 뭐 모양새나 뭐가 모든 것이 한 사람으로 똑같거든. 복을 받았나 본데 우리가 복을 받았, 하나님 복을 받았잖아. 응? 물질의 복을 받. 물질이 차고 넘쳐나는 머니가 쓰레기가 되는데도 쓰레기 천국인데도 그것이 일정하게 그 정확하게 음, 필요한 곳으로 흘러가, 흘려 잘 흘려보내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되고 융통이, 융통, 융통이 제대로 안 되고 그러니까 치고 어떤 음, 머시기들이 치고 갑질을 단 돈질 갑질하느라고 음, 갑이 얼 갑이 없어 갑을이 없어 갑을이 얼 갑이 얼이고 얼이 갑이 이게 되는 시스템이 시스템 안에서 어 뭔가 이렇게 게임의 법칙 룰이 기본 기본 베이스에서 포커스를 어, 포커스는 언제든지 우리가 이제 사람이다, 그 베이비다. 응? 우리가 베이비 베이비가 아무리 성장 어른이라도 공동체 안에서는 베이비 위주로 이렇게 해야 돼요. 더 낮은 곳으로 아래 돌봄 관리셈이 관리셈이잖아. 우리가 다 관리를 베이비 돌보면 케어 코칭쌤 케어쌤 관리쌤 케어, 어, counsel 카운셀링은 비즈니스 프리마켓.